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 윤창기입니다. 어, 네. 어, 오늘 발표할 내용은 이제 그 라, 라니비주맙 바이오시밀러 이제 오늘 허가 받았다고 발표가 된 씨케이디 칠공일의 전 삼 상 임상 연구에 대한 내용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종근당이 개발한 어, 약품이고, 그다음에 이제 유영건 교수님 총괄 피아이로 하셨던 연구고, 음, 이제 이것도 이제 플로스 원이라는 잡지에 이제 게재 허가가 이제 어, 거의 된 상태고요. 오늘 또 약품 발표도 어, 허가도 난 상태여서 되게 어, 좋은 일이고, 어, 또 처음으로 사실 공식적으로 처음 발표하는 자리여서 어, 되게 뜻깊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사실 경제적 이해, 이해관계는 없습니다. 아, <laughs> 저는 이제 전형적인 이제 여기는 지금 망막 의사가 아닌 분들도 있고 이제 유튜브로도 송출이 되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전형적인 황반변성, 삼출성 황반변성 환자입니다. 이렇게 망막에 보면은 출혈도 있고 노란색 삼출도 있습니다. 단층 촬영을 보시면은 이렇게 그 이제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이제 뭐 환자분들한테는 물이라고 설명하는 플루이드와 exudation이 있고요. 망막과 그러니까 그 알피층과 그 위에 이제 망막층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혈관 조영 검사를 보시면 이렇게 그 신생혈관에 의한 과형광과 형광 누출, 형광 고임 등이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치료가 이제 이게 이천육 년, 이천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육 년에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는데요. 참 그때 저는 전공의였습니다. 어, 전공의였고 이게 허가가 돼서 막 쓰이기 시작하는 때였는데 어쨌든 이런 환자에서 이 약을 썼더니 이렇게 놀랄 만큼 정상 모습으로 바뀌죠. 어, 삼, 출혈이나 삼출물도 없어지고 단층 촬영도 무슨 일이 있었나는 듯이 깔끔하게 좋아졌고요. 뭐 이건 옛날 사진 그대로입니다. 이런 약이 이제 이천육 년에 나오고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긴급 도입 약품으로 막 뭐 저희 전공의 때는 이제 희귀약품센터에 전화를 해서 약품을 받아서 주사를 하고 이제 그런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공의였던 제 입장에서는 참 신기한 일이었고 제가 공부하던 책에는 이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책에는 여전히 이제 피디티와 고식적인 레이저 치료가 치료 방법으로 소개가 되고 있었고요. 둘 다 이렇게 뭐 시력이 좋아지는 건 아닌 걸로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약이 나오고 이제 허가 임상에서 나왔던 결과인데요. 어, 마리나 앵커라는 유명한 연구고 이제 뭐 지겹도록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 이 시력입니다. 시력. 그 치료를 안 한 거에는 이렇게 시력이 떨어지는데 주사를 놨더니 이렇게 마법처럼 좋아집니다. 시력이 황반변성에서 삼출성 황반변성에서 시력이 좋아졌던 첫 번째 그런 치료약이었던 거고요. 어, 엄청난 센세이션이었고 어, 블록버스터였던 약품이었습니다. 또 이제 비슷한 스터디고 이건 이제 피디티와 비교한 거고 피디티도 역시 보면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떨어집니다. 근데 이 약을 썼을 때는 일 년간에 걸쳐서 이렇게 시력이 좋아지더라 하는 이런 연구가 이제 이천육 년에 이천, 이제 이천육 년부터 쓰이기 시작했고요.
한참 된 약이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동등 의약품이 이제 개발이 되었습니다. 바이오시밀러라고 부르는 거고요. 동등 생물 의약품이라고 우리 우리말로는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식약처에 이제 그 고시된 식약처에서 나온 그런 설명 가이드에서 나온 걸 이제 따왔는데요. 이제 동등 생물의약품 바이오시밀러란 이미 제조 판매, 수입 품목 허가를 받는 품목과 품질 및 어, 이런 비교 동등성이 입증된 생물의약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generic이라는 우리가 이제 화학물질, small molecule이나 그런 화학물질들은 똑같은 화학물질을 만들면은 사실은 삼상 허가를 또 거치진 않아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생물의약품들은 이런 어, 단백질이나 특히 이제 이 안, 그 라니비주맙인 antibody 계열들은 똑같은 약이 아닙니다. chemical을 똑같이 구현할 수도 없고 또 특히 antibody 같은 경우는 affinity maturation을 만들면서 사실은 정말 분자 구조 자체는 완전히 identical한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런 허가 사항을 요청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만 이런 바이오시밀러 의약품들은 이제 어, 시장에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베바시주맙, 원래 이제 항암제로 개발됐던 안티베제프죠. 지금 humanized monoclonal antibody고 라니비주맙은 여기서 에프씨 포션을 팬 정말 이 그 브이이지에프 A가 브이이지에프 receptor와 binding하는 그런 사이트를 block하는 그런 antibody 이제 fragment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제 분자량이 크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똑같은 화합물을 만들기는 걔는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바이오시밀러의 허가를 위한 임상 시험이 필요했던 겁니다. 여기 이제 그 같은 책자에 소개된 약인데 어쨌든 그 화합물이 완전히 같을 수는 없다. 이 분자가 그런 얘기고요. 그렇게 해서 이런 삼상 임상 시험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무작위 배정, 그다음에 double blind, 이중 맹검, 비교 임상 연구고 우리나라 이십오 개 어, 기관에서 임상 시험을 시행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 씨케이디 칠공일이라는 라니비주맙의 동등 생물의약품에 대한 효과와 안정성, 약동학적 결과를 보기 위한 연구였습니다. Primary endpoint는 이제 삼 개월째, 삼 개월 이제 주사 맞고서 사실 제일 좀 이게 그 효과가 많이 나타나는 시점인데요. 이 삼 개월째에 십오 글자 이하로 시력 저하가 있었던 환자들의 비율이 이제 primary endpoint, 어, 비교가 되는 key point였고요. 이거의 비열등성을 어, 보는 연구였고 secondary endpoint는 이제 어, 다양한 이제 그런 파라미터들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글자 미만으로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 그다음에 십오 글자 이상 시력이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그런 비율, 그다음에 시력의 변화, 그다음에 망막, 중심 망막 두께의 변화 등을 이제 secondary endpoint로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망막 두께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 그, 그 단층 촬영 기기들에서 두께를 측정해 주는데 그게 이제 오류가 많습니다. 오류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동, 독립된 기관, 어, 망막변성협회 밑으로 있는 그런 reading center에서 이런 segmentation error를 보정해서 그 보정한 값을 스터디 이용하였습니다.
오십 세 이상의 어, 치료받지 않은 어, 삼출성 황반변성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고 신생혈관성 병변이 이제 십이 디스크 크기보다 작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CNV 크기를 갖고 있고 시력은 이제 삼십사 글자에서 칠십팔 글자 이상 이하인 사람들을 이제 포함시켰고 이전에 이제 치료받았던 사람들은 제외를 하였고 스테로이드를 육 개월 이내에 치료받았던 환자도 제외를 하였습니다. 어, 다른 질환인 경우는 당연히 제외를 하였고요. 그다음에 씨케이디 칠공이가 라니비주맙에 일 대일 배정을 했고 그다음에 PCV, 어, 아시아에서 사실 피씨브이가 많고 그다음에 이제 피씨브이에 따, 따, 비율에 따라서 약효가 달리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피씨브이에 대해서 층화를 하였습니다. 층화 randomization을 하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또 이제 그런 앞에 보였던 마리나 앵커 같은 허가 임상과 달리 요건 이제 PRN, 어, 우리가 이제 치료에 따른 어, 필요에 따른 치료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 어, 치료 방식을 어, 임상시험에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실제 임상에서는 많이 쓰는 그런 어, PRN 어, 방, 방식으로 하였고요. 이거는 이제 처음에 세 번의 로딩을 거치고 나서 제일 좋았던 시력 대비 다섯 글자보다 더 떨어지거나 플루이드가 에스알에프나 아이알에프가 발생하거나 hemorrhage가 발생하거나 이게 있던 게 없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도 재치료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씨엔브이가 생겼거나 망막 두께가 오십 마이크로미터 이상 커졌거나 이런 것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재치료를 한, 하는 방식으로 어, 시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삼백칠십 명이 screening 되었고 뭐 씨케이디 칠공이군에 백오십육 명, 어, 그다음에 컨트롤군에 라, 그 라니비주맙군에 백오십육 명 들어갔고 어, per protocol stat 프로토콜을 다 마친 어, 그런 경우는 이제 백사십육 명, 백사십오 명이 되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백삼십오 명, 백사십이 명이 이제 십이 개월까지 <clears throat> 모두 다 이제 스터디를 마무리하였고요. 그래서 환자군에 따른 특성은 뭐 이렇습니다. 평균 나이는 칠십이 세, 칠십일 세고 어, 양 군 간의 차이는 없고 그다음에 뭐 성별이나 어, 키 몸무게 같은 그런 생물학적 그런 파라미터들도 큰 차이가 없고 황반 변성의 사이즈, 황반 변성의 그 씨엠 그, 어, 그 신생혈관의 사이즈도 차이가 없고 황반 두께도 차이가 없는 어, 그런 상태였습니다. 어, 요게 이제 핵심되는 결과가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육십 글자, 어, 우리가 그 보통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시력을 재는 그 숫자로 된 시력표가 아니라 이제 연구에 쓰는 그런 시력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몇 글자를 읽었는지를 갖고 이제 시력을 재는 거고요. 통계 처리를 위해서 사실 이런 시력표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육십 글자 읽었던 시력이 이제 처음 시작인데 일곱 글자 정도 좋아집니다. 평균 일곱 글자 정도 좋아지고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이고 어, 두 그룹 간의 차이가 없었고요. 이거는 중심 망막 두께고 역시 이제 베이스라인 대비 중심 망막 두께가 얇아지는 게 이제 좋아지는 쪽이겠죠. 어, 좋아지는 쪽으로 나타나고 삼 개월째 현격하게 좋아지고 현격하게 좋아지고 유지가 되는데 역시 두 그룹 사이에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fluid가 되겠고요. 어, 아까 이제 백원호 교수 강의에서도 있었는데 어, fluid가 이제 처음에는 어, intraretinal fluid, 망막 내 fluid는 사십 퍼센트 정도고요. 망막 하액은 구십 퍼센트 정도 양군에 있는데 이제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intraretinal fluid는 이제 최종적으로 십오 퍼센트 내지 십팔 퍼센트 정도. 그다음에 subretinal fluid, 망막 밑에 fluid는 삼십 퍼센트대 정도가 있고요. 어, 두 그룹 사이에 차이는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요게 primary endpoint가 되겠죠. 십오 글자 미만으로 어, 시력이 이제 어, 감소했던 환자의 비율이 삼 개월째 비율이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뭐 차이가 없는 겁니다. 비열등성 한계에 딱 어, 포함되는 숫자고요. 어쨌든 차이가 없고 어, 이처럼 이제 육 개월, 십이 개월째도 차이가 없습니다. 구십칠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에서 subretinal fluid, 망막 하액이 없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십오 글자 미만으로 시력이 좋아지는 거고 시력이 떨어진 환자들이고 십오 글자 이상 시력이 좋아진 환자들도 음, 이십, 그 십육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로 어, 이렇게 나타나고 두 그룹 사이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그 baseline으로부터 시력이 좋아지는 정도도 최종적으로 여섯 글자 정도가 되겠고요. 어, 두 군 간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그, 네, per protocol analysis set에서 이제 시력이 좋아지는 change from baseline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어, 평균이 두 가지가 나올 겁니다. 엘에스 mean과 그냥 mean이 나오는데요. mean은 이제 우리가 보통 아는 평균 값이 되겠고 LS mean은 이제 통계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피씨브이에 대해서 층화를 했기 때문에 PCV 이 비율대로 따로 평균을 더 평균을 구한 다음에 그거에 또 평균을 구한 거고 결국은 이제 피씨브이에 따른 차이를 보정하기 위한, 그러니까 우리 스터디에 좀 더 부합하는 그런 어, 평균 값이라고 할 수 있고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실. 어, 그렇게 봤을 때 역시 일곱 글자 정도 어, 좋아지는 걸로 돼 있고요. 어, 이거는 이제 baseline 대비로 좋아진다는 이런 어, 유의하게 좋아진다는 내용이고 요게 이제 두 그룹 사이의 차이입니다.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째 어, 뭐 어느 게 열등하다, 비열등하다 볼 수 없이 두 군 간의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동학 검사입니다. 이게 그 바이오시밀러의 경우도 역시 이제 이 약물이 몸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분포를 하고 어떻게 분해가 되고 어떻게 없어지는지에 대한 그런 어, 데이터도 요구를 하는데요. 어, 이것도 이제 실험을 했는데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사이에 이렇게 피크에 이르고 어, 이게 혈중 농도입니다. 그 다음에 쭉 떨어지고 어, 삼 개월 정도까지 이제 이후에는 이제 trough level에서 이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오른쪽 그래프는 이거에 대한 로그 변환 그래프입니다. 두 그룹 사이에 차이가 없고 아까 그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런 마법 같았던 어, 라니비주맙과 차이가 없는 씨케이디 칠공일이 효과와 안전성 면에서 차이가 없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부작용에 대한 얘기고요. 음, 뭐 여러 이 부작용이란 건 사실은 이제 또 그 임상시험이란 거를 그 데이터에 대해서 접해 보시지 않은 어, 일반 분들이 오해하실까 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작용이란 게 정말로 study disease drug related 부작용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임상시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걸 하면서 나타나는 모든 걸 다 보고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나온 이런 것들이 뭐 여기 폐렴 이런 거 나오죠. 뭐 폐렴, 뭐 소화불량 이런 거 나오는데 약물 때문에 생겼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임상시험 과정에 나타난 보고된 그런 거를 의미합니다. 이게 지금 유튜브로 나가니까 이런 것도 조심해서 <laughs> 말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drug related 부작용을 꼭 말하는 건 아니고요. 임상시험 중에 나타난 그런 보고된 부작용들인 거고, 혹시 뭐 그냥 다 눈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일들이죠. 뭐 충혈이 되고 가렵고 이런 것도 이제 뭐 전신 그런 증상들이고, 혹시 라니비주맙과 씨케이디 칠공일 사이에 상관이 없다. 어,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즘 주목을 받는 그 눈 안에 염증이 생기는 그런 심각한 합병증은 없었고, 또 이게 이제 그 안티 브이지에프다 보니까 이제 그 우리가 혈액 관련된 그런 합병증들이 이제 아주 드물지만 보고되는 일들이 있는데 어, 이번 연구에서는 그런 것들이 관찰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이제 십오 년 넘은 이런 이제 훌륭한 의약품과 동등한 어, 그런 약품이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씨케이디 칠공일은 어, 그 레퍼런스가 되는 라니비주맙과 루센티스가 되겠죠. 상품명은. 그와 이제 씨케이디 칠공일이라는 바이오시밀러는 효과와 안전성 면에서 차이가 없는 동등 생물 의약품이다. 그다음에 이제 임상시험을 임상시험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특이하게도 보통은 이제 fixed dose를 합니다. 제일 효과가 좋게 하기 위해서 매달 주사를 놓는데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어, 실제로 어, 환자분들한테 적용하는 어, 필요할 때마다 주사하는 피알엔 방식으로 임상 연구를 하였는데 효과가 좋았고, 그렇게 해서 씨케이디 칠공일은 어, 라니비주맙처럼 이제 황반, 삼출성 황반변성에서 쓸 수 있는 어, 좋은 어, 치료제로 어, 생각해 볼 수 있겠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